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남동구민 여러분, 여기는 기호 칠 번 무소속 이윤성 후보 연설 대담장입니다. 저 이윤성입니다. 먼저 죄송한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새누리당을 탈당하고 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론조사 운운하지만 일주일 만에 일 등한 여론이 꼴등합니까? 결국은 계파 갈등의 희생, 집안 싸움에 탈락이라는 명예를 썼습니다. 이번 공천 확실히 잘못됐습니다. 요즘 유세 현장에서 만나는 분마다 그저 웃으십니다. 잘못은 고쳐야지 하시면서 최선을 당부하십니다. 네, 존경하는 인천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남동구민 여러분, 저 이윤성은 십육 년 전에 방송뉴스 앵커에서 현장이 바로 정치다라는 신념으로 고향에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남동갑 이 지역구에서만 내리 사선했습니다. 한 일이 뭐 있느냐고 질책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저 열심히 뛰었습니다. 공항, 항만 등 굵직굵직한 사업에 제 손이 닿지 않은 곳이 별로 없습니다. 노년 대규모 택지 개발 사업 때도 현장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수인선 개통을 앞당기고 주변 환경 개선 사업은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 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남동구민 여러분, 아직 할 일 많습니다. 인천에는 송도만 있습니까? 지금까지 외면받아왔던 도시재생 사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서둘되 반드시 주민의 희망이 실려야 합니다. 당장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현안마다 매듭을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계파의 대표가 아닌 힘있는 중진이 필요합니다. 왜 인천엔 사람이 없느냐고들 걱정해보지 않으셨습니까? 키워놓으면 다 떠나버린다고 서운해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윤성, 내 지금 정치의 큰 회오리에 홀로 맞서고 있습니다. 헌 당의 옷을 벗고 나니까 국민이 바로 보입니다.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 때문에 고된 삶을 살고 계시는지 내 앞으로 이윤성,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키워주신, 키우신 이윤성 한 번 더 지켜주십시오. 기호 칠 번 무소속 이윤성, 열심히 뛰겠습니다. 한 번 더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